The A I Spending Spree, in Charts.
에이아이에 대한 지출의 광풍을 차트로 보겠습니다. 기술 대기업들과 투자자들이 인공지능에 돈을 쏟아붓고 있지만 그 투자가 성과를 낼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생성적 인공지능은 현대 미국 역사에서 가장 큰 지출붐 중 하나를 일으켰습니다. 기업과 투자자들이 AI 기술이 전 세계 경제를 혁신하고 언젠가 막대한 수익을 가져올 것이라고 믿으며 수백억 달러를 투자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투자들이 언제, 그리고 심지어는 성과를 거둘지 여부입니다. 오픈에이아이의 챗지피티와 같은 애플리케이션은 수억 명의 사용자들을 끌어들였지만 상대적으로 적은 사람들이 프리미엄 버전을 구매하고 있으며 기업들은 여전히 생성적 에이아이가 생산성을 어떻게 높일 수 있을지 실험 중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큰 기술 기업들은 AI 모델을 개발하고 운영하는 데 필요한 하드웨어를 위해 기록적인 금액을 자본 지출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구글 모회사 알파벳의 씨이오인 순다르 피차이는 칠월의 실적 발표 회의에서 투자 부족의 위험이 과잉 투자의 위험보다 더 크다고 말했습니다. 벤처 자본가들 역시 일부 AI 스타트업이 언젠가는 수십억 달러 또는 심지어 수조 달러의 가치가 될 것이라고 베팅하고 있으며 현재 대부분의 스타트업이 수익을 내지 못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투자하고 있습니다. 올해 벤처 자본의 AI 스타트업에 대한 투자는 현재까지 육백사십일억 달러에 달하며 이는 이천이십일 년의 투자분 기간 동안의 최고치를 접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올해 에이아이에 대한 벤처 자본 투자 비율은 역대 최고입니다. 미국 전역에서 그 많은 지출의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새로운 데이터 센터들이 더 자주 등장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데이터 센터가 주로 데이터를 원격으로 저장하고 비 AI 소프트웨어를 실행하는 데 사용되었지만 지금의 에이아이에 최적화된 데이터 센터는 생성적 AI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고 실행하는 데 필요한 특수 반도체 칩을 사용합니다. 이천이십 년 초부터 올해까지 마이크로소프트는 데이터 센터의 수를 두 배 이상 늘렸습니다. 같은 기간 동안 구글의 총 데이터 센터 수는 팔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오라클은 이 사업에 집중하고 있으며 백 개의 새로운 데이터 센터를 건설할 계획입니다. AI 데이터 센터는 과거에 비해 훨씬 더 많은 전력을 소모합니다. AI 칩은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필요하기 때문에 전력 공급의 작은 차이도 AI 모델이 데이터를 분석하여 개선되는 훈련 과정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대형 모델의 경우 각 훈련 과정의 비용은 수천만 달러에서 수억 달러에 이를 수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이후 미국과 캐나다의 데이터 센터들이 에너지 회사에 주문한 전력량은 거의 아홉 배로 증가했습니다. AI 모델을 훈련하고 운영하는 데 사용되는 칩의 대부분은 엔비디아에서 공급합니다. 엔비디아의 그래픽 처리 장치 지피유는 원래 비디오 게임용으로 설계되었으며 고급 모델의 경우 개당 수만 달러에 달합니다. AI 모델을 구축하고 호스팅하는 기술 기업들은 가능한 한 많은 엔비디아 지피유를 확보하기 위해 경쟁하고 있습니다. 메타 플랫폼의 씨이오 마크 저커버그는 자사에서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육십만 개의 지피유를 보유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테슬라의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는 자사의 AI 스타트업 엑스아이에서 내년 여름까지 삼십만 개의 지피유를 확보할 계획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고도로 숙련된 인재 역시 또 다른 희소 자원입니다. 최근 실리콘밸리를 강타한 대규모 해고에도 불구하고 기술 대기업들은 에이아이를 새로운 영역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연구 과학자들을 확보하기 위해 수백만 달러를 지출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의 기초적인 기계 학습 이해를 가진 사람들조차도 연봉 십만 달러 이상의 직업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칠월에 AI 관련 직업 신규 등록이 지난해에 비해 거의 오십 퍼센트 증가한 반면 전체 기술 직업 공고는 약간 감소했습니다. 실리콘밸리의 과도한 AI 지출에 대한 투자자들의 인내심은 점차 줄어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투자자들은 이미 AI 지출이 빠른 수익 성장으로 이어지지 않는 회사들, 예를 들어 이천이십이 년 중반까지 메타와 마이크로소프트의 주식에서 큰 손실을 입었었습니다. 벤처 캐피탈 회사인 세쿼이아 캐피탈의 한 파트너는 올해의 데이터 센터와 칩에 대한 투자를 정당화하기 위해 AI 기업들이 궁극적으로 육천억 달러의 수익을 창출해야 한다고 계산했습니다. 대부분의 기업이 에이아이에서의 수익을 공개하지 않지만 분석가들은 연간 총 수익이 최대 수십억 달러에 불과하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AI 지지자들이 자금을 너무 빨리 쏟아붓고 있는지에 대한 우려는 이십오 년 전의 닷컴 시대를 떠올리게 합니다. 당시에는 기업들이 인터넷 사용에 대한 낙관적인 예측을 지원하기 위해 광섬유 네트워크에 막대한 자금을 투입했으나 실제 발전 속도가 예상보다 늦어졌습니다. 최고 기술 기업들의 경영진은 인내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최근 실적 발표 회의에서 저커버그는 AI 애플리케이션이 수익화되기까지 수년이 걸릴 것이라고 밝혔으며, 구글의 씨이오 피차이는 기술의 기초를 유의미한 솔루션으로 전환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